백세시대 파크골프로 건강하게. 안녕하세요, 파크골프 가족 여러분. 오늘은요, 나만의 임팩트, 그 다음에 왼팔 쭉 피기, 그 다음에 또 올바른 자세 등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정확하게 임팩트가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자, 먼저 휴지심 아시죠? 휴지심 집에서 이거 다 쓰시는데 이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 하나 정도 갖고 계시다가 어, 클럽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. 이렇게, 자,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. 요 상태가, 요 상태가 되신 다음에 어드레스를 쓰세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백스윙 하면서 백스윙 top을 만들면 얘가 이렇게 쭉 내려와요. 그럼 내려오면 여기서부터 백스윙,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거죠. 내려오죠. 얘가 휴지심이 임팩트 되는 순간 내려와요. 자, 그럼 이걸 느끼시는 거예요. 다시요. 내려올 때 저희가 이제 채를 임팩트 지점에 내려오면 얘가 탁 내려오면서 얘를 치는 소리가 나요. 이런 소리가. 자, 보여드릴게요. 이런 소리가 나요. 딱 소리가 나죠. 딱 소리 납니다. 자, 이런 걸 느껴보시라는 거예요. 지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자, 이 상태에서 올바른 자세를 취할 때 여기서 이렇게 백스윙 가잖아요. 근데 이제 더 높이 올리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상적인 거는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상태로 되면 이제 팔이 구부러질 수가 있는데 팔 구부러지신다는 분이 계셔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구부러지시면은 펴지, 펴지는 데까지만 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요까지는 잘 펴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 구부러진다. 그러면 요 펴지는 데까지만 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근데 내려와서 임팩트하고 팔로스루도 요까지만 해보시는 거예요. 펴지는 데까지. 그렇게 되면 스윙이 안정, 안정이 되거든요. 좌우 대칭이에요. 좌우 대칭. 왼팔이 쭉 펴지고 임팩트하고 나서 팔로스루 할 때 오른팔이 펴지죠. 오른팔 펴지고요. 그러니까 요게 가능하신 분은 쭉 펴가지고 이렇게 지면하고 팔이 일직선이 되는 건데요.
이쪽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임팩트 하고 나서 다시 쭉 오른팔 폈을 때 오른팔 역시 지면하고 나란히 되는 것들, 요 좌우대칭 스윙인데 요거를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이렇게 내려오셔서 딱 소리 나게, 소리 나죠. 이게 휴지심이라 좀 <laughs> 소리는 좀 작은데, 그러면 어떤 것이 있냐면 랩 다 쓰고 나서 이제 랩심이에요. 랩심. 랩심을 끼우세요. 끼우셔서 자, 똑같은 원리거든요. 똑같은 원리. 아, 올립니다. 내려오죠. 이렇게 내려와서 떨어지죠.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게 자, 자신의 임팩트예요. 이걸 느껴보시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딱 소리 났죠. 자세를 고정시키세요. 좌우대칭입니다. 좌우대칭. 그렇게 되면 스윙이 되게 일관성이 있게 되죠. 그 다음에 자세를 좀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빈 스윙이지만 정확하게 맞아지는 소리를 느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딱 소리 나면서. 그래서 공을 꼭 치지 않더라도 겨울 같은 때 실내에서 이렇게 연습하실 때 이렇게 휴지심이나 랩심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어요. 우리가 휴지심과 랩심을 가지고 임팩트 지점에 대한 그 훈련을 해봤습니다. 그러고 나서 어, 좌우대칭 스윙에 대해서 했죠. 근데 이게요, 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이 자꾸 구부러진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구부러지면 어떤, 이렇게 구부러지는데도 잘 치시는 분 계세요. 근데 한 번, 한 번요, 구부러지는 게 항상 이렇게 구부러져야 되는데 기계가 아니잖아요. 이렇게 구부러지지도 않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구부러지는 상태에 따라서 공이 맞는 지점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죠. 그럼 굿샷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좌우대칭 스윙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거예요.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 일관성. 내가 요 정도까지만 백스윙을 하겠다. 그러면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막 롱 홀 있죠. 파파이브에서 내가 뭔가 보여줘야 되겠어, 잘 치겠어, <laughs> 이렇게 마음 먹으면요, 막 백스윙이 커지거나 과도하게 힘이 막 들어가요. 여기에 힘이 막 꽉 쥐어져요. 그러면서 막 있는 힘껏 내려칠라 그러죠. 내려치는 순간 벌써 스윙 궤도는 엉망이 되면서 힘이 들어가니까 임팩트가 잘 안 되면서 공이 막 좌측 우측, 어떨 땐 top ball 나시잖아요. 공 위를 때려요. <laughs> 너무 과도하게 멀리 보내려고 공을 왼발 쪽으로 막 더 멀리 두다 보면 뭐 먼저 몸이 막 일어나서 헤드업이 되면서 공 머리를 때리면서 공이 쫄쫄쫄쫄쫄쫄 이렇게 굴러가는 경우도 생기잖아요. 혹시 공감되시나요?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요, 스윙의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. 팔이 안 펴지기 때문에 나 요 정도 할래. 그럼 요 정도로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이게요, 이렇게 훈련을 하다 보면 팔이, 아, 내 주인이 팔을 피라고 하는구나 라고 뇌가 인식을 해요. 근육이 기억을 해요. 그러면 그 근육이 하루아침에 기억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럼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어느 순간 요 정도밖에 안 올라가는데, 팔 피는 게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느 순간 요 정도까지 올라간다는 거죠. 이것을 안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요거밖에 안 돼, 나 이렇게 쳐야 돼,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한번 꾸준히 연습을 해보세요. 매일매일 연습을 하시잖아요. 매일매일 연습하시면 달라집니다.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어, 임팩, 나만의 임팩트 지점을 찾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좌우 대칭으로 스윙의 안정성, 일관성을 찾는 거, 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알람 설정 사랑입니다. 여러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 in my life, cause I don't feel alive, and there's nothing that makes me happy. Oh, hold my beer for a minute. I'm about to quit my job, cash in for a ticket. I'm going on a trip and I don't plan to visit. I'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'm winning, oh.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. I need a big change, help me feel like living. I need a big swing, home runs I'm hitting, and I'll never look back, moving on till I get it all. And we all got dreams.